장로회 신학대학교의 교수님과 그리고 또 전도사님들 몇 분이서 성명서를 발표하려고 합니다. 예, 그 이유는 지난 수요일 3월 12일 날 장로회 신학대학교 정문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학생들이 시국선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학교 측에서 사전에 이를 인지하고 이 시국선언을 방해하고 그리고 또 시국선언에 참여한 학생들에 대해서 징계한다는 등 자유로운 성명 발표를 방해하고 탄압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걸 강력하게 항의하기 위해서 오늘 성명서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반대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것을 탄압하는 장신대에 대한 비판적인 성명 내용입니다. 그러면 오늘 참석하신 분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김철홍 교수님 계십니다. 인사하시고요. 그다음에 성태준 목사님, 네, 그리고 김현구 전도사님, 네, 그리고 김신 전도사님, 나은총 전도사님입니다. 네, 그러면 성명서 발표를 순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한국교회와 목회자 그리고 신학생 분들에게 한 가지 부탁드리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이 작금의 사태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위기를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을 위기를 인지하셔서 많이 거리로 나오시고 계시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교회들이, 그것도 꽤 많은 교회가 그런 위기 상황을 체감하지 못하고 마치 관중석에서 경기를 보고 있는 관중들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교회에서 지금의 이 사태를 그저 단순한 정치적인 권력 다툼으로 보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탄핵 정국은 그저 단순한 여야 간의 권력 다툼, 좌우 정치 논쟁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아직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좀 더 그 프레임을 깨고 나오셔서 더 큰 그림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성한 교회에서 어떻게 정치 이야기를 할 수가 있냐고요. 하지만 우리는 많은 시간을 교회보다 사회에서 보내는데 어떻게 거기에 아무런 생각이 없을 수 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치는 그저 권력 다툼이 아닙니다. 세상을 어떠한 가치관으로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싸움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히 누군가를 지지하자, 특정 정당을 지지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저는 그저 교회가 사회에서 발언할 때에도 성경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가치관을 따라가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그 하나님의 공의와 가치관을 반대하는 세력이 확실하게 드러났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교회만큼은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그런 세력을 향해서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적어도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도 하나님께 대적하는 세력들에게 맞서 싸웠고 누구도 그것을 정치적이라고 비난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위기라고 불렀던 한국교회가 근래 들어 가장 큰 터닝포인트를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교회의 분열, 성도들의 분열 등을 걱정해서 이 시점에 소극적인 움직임을 보인다면 한국교회는 이 기회를 놓칠 것입니다. 저는 묻습니다. 이 사태에 관해 한국교회가 역사에 어떻게 기록되길 원하십니까? 저는 적어도 제가 사랑하는 한국교회가 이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로 기록되지 않길 바랍니다. 저는 크리스찬이라면 어떤 문제에 관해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넓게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가지고 상황을 주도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교회가 세상을 설득하지 못하는 이유도 아마 주도하기보다는 따라가기 급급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국교회 그리고 사역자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매주 교회 사역으로 바쁘신 거 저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국가의 위기 상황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지금만이라도 좀 더 이쪽으로 관심을 기울이시고 함께 목소리를 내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은 건국될 때부터 교회와 함께 왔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상황 역시 교회가 힘을 합쳐 이 국가적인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기를 이 시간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금의 현실을 보고 목회자로서 또 해야 될 말들이 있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역사 속에서 정의를 위해 희생하신 목회자님들은 어두운 시대에 신학과 정치가 결코 분리될 수 없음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기 전에 본회퍼 목사님에 대한 논문을 썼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수많은 독일교회가 나치 정권의 폐악에 침묵했을 때 이를 바로잡고자 앞장섰던 분이십니다. 나치가 의회를 통해 수권법을 통과시켜 헌법을 무력화하고 히틀러 개인에게 입법권을 위임하는 독재 체제를 합법적으로 구축하고 이후 독일 의회를 무력화시켜 입법부와 행정부가 히틀러의 손에 넘어가 일당 독재 체제가 확립되었습니다. 이때 본회퍼 목사님은 1934년 5월 바르멘 선언을 통해 히틀러 정권이 독일 교회를 장악하려 했던 정책에 대항했습니다. 지금 야당의 입법 독재는 히틀러 정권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29번의 탄핵을 남발하였고 입법권을 남용했으며 행정부와 헌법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선관위가 878건의 부정을 저질렀다는 진실을 외치는 사람들을 고발했습니다. 국민들의 카톡을 검열하겠다고 하고 여론조사 기관을 겁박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인데도 교회와 신학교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악에 대해 침묵하는 것이 악의 편에 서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히틀러 정권 시절에 독일 교회는 비겁했습니다. 히틀러를 독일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인물이라고 나치 정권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바르멘 선언을 했을 때에도 대다수의 교회는 침묵했습니다. 1933년 7월 카톨릭 교회는 나치 정권과 라이스 콘코르다트를 체결하여 교회가 정치적 간섭을 하지 않는 대가로 나치 정권으로부터 카톨릭 교회의 종교 활동을 보장받았습니다. 1938년 11월 나치가 주도한 수정의 밤에서 유대인 상점과 회당이 파괴되고 수많은 유대인이 학살되거나 체포되었을 때 독일 교회는 침묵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침묵했을 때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죽었고 전쟁으로 인한 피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신학이 정치적 책임을 다하지 않고 침묵할 때 세상이 어둠 속에 빠져들어간다는 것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침묵한다면 이것이 과연 올바른 기독교 정신인가 되묻고 싶습니다. 기독교 신앙이 정의와 사랑으로 정치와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교회와 신학교가 정치적으로 침묵하거나 방관한다면 고통받는 사람들의 아픔을 외면하고 불의와 타협하는 것입니다. 저는 작금의 현실에 수많은 한국교회와 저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었던 장로신학대학교가 정치적 발언을 잘못된 것이라 말하지 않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지 않으며 한쪽으로 치우쳐진 신학에서 돌이켜 올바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교회와 신학교가 되고 세상을 선하게 변화시키는 올바른 신학의 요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